금동대향로가 나온 능산리 사지와 같은 형식의 사찰터가 부여 구드래 나루터 인근에서 발견됐습니다. 백제 절과 탑이 매우 많다는 역사서를 입증할 유적으로 학계의 비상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교선 기자입니다.
백마강 나루터 부근에서 확인된 6세기 말 7세기 초의 백제 사찰 추정 건물지입니다. 익산 미륵사지, 부여 능산리 사지와 비슷한 1동 2실 구조로 가로 세로 각각 26m, 15m의 농구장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동서쪽 방바닥은 화강암과 점토를 다져서 지었고 특히 건물 내부로 스며드는 물 차단을 위해 점토벽을 설치한 점이 특징입니다.
북편 배수로 쪽에서 물기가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시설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백제 지역에서는 전혀 확인된 예가 없고요.
글자가 새겨진 기와인 명문화 등에서 고급 건물임을 알 수 있는데 불교적 기원과 기와 수량 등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도로 시설에서는 수레바퀴 흔적도 발견됐습니다. 폭이 130cm, 궁남지 등에서 발견된 것과 같은 크기입니다. 아궁이와 우물 등 1400년 전 백제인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다양한 유물도 함께 나왔습니다.
백제 유적들이 세계유산에 등재된 이후에 이러한 대형 건물지가 또 새롭게 드러나서 백제 문화가 상당히 뿌리가 깊고 그리고 다양하다 하는 것을.
학계에서는 백제 유적이 또 한 번 중흥기를 맞았다며 인근 지역에 대한 추가 발굴 조사 필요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